7번입니다. 자, 두 명제 not Q이면 not P, 그 다음 Q이면 not R. 자, 모두 참이랍니다. 자, 그런데 앞에서 쌤이 얘기를 했었지만 다음과 같이 참인 명제가 이렇게 주어졌을 경우는 어차피 대우를 쓸 거니까 미리 미리 대우를 써놓자 이렇게 했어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미리미리 대우를 이렇게 좀 써놓을게요. 그러면은 자, 두 개만 참인 게 아니라 네 개가 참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물고 늘어지는 거 확인해 주셔야 되겠죠. 물고 늘어지는 게 있나? 아, 여기 있네요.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P이면 Q이다. 그런데 Q이면 not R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뭐 요 정도 해놓고 보기 보도록 할게요. 자, P이면 R이다. 근데 보시면 P이면 not R이거든요. 그래서 틀렸고요. 자, R이면 not P이다. R이면 not P이다. 있나요? 자, 요거 보시면은 얘를 가지고 대우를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고, 자, 자리 다 바뀌면서 부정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은 R이면 not P이다. 자, R이면 not P이다. 화살표 쭉 그을 수 있겠죠? 그래서 니은은 맞겠고요. 그 다음 디귿 보겠습니다. 자, 디귿 봐주시면은 R이면 not Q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R이면 not Q이다. 여기 있네요. 자, 바로 여기 있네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대우를 써놓으시면은 고르기만 하면 되는 그런 상황으로 문제 진행할 수 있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리을입니다. Not P면 not R이다. 자, P랑 R 둘 다 not이 붙었는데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안 만들어지지 지금. 예, 그러니까 리을 틀렸고요. 그래서 참인 것은 니은과 디귿만 참이 되겠습니다.